네, 안녕하십니까. 모토다이렉트 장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권PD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PV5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예, 그렇죠.
이 PV5는 승합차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승합차 같은 경우는 좀 투박하고 승차감이 별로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음. 그럴 수 있죠. 예.
하지만 이런 편견을 완전히 깨버린 차가 바로 PV5입니다.
음. 예. 저희가 실제로 시승했잖아요.
얼마 전에 저희 타봤잖아요.
그죠.
깜짝 놀랐습니다.
예. 맞아요. 예.
이게 승합차인데도 불구하고 웬만한 세단보다 훨씬 더 부드럽고, 그 다음에 승차감도 굉장히 좋아요.
음. 맞아요. 전 또 2열에 앉았는데요.
네.
거의 뭐 1열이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예.
제가 봤을 때는 웬만한 수입차, 뭐 국산차도 마찬가지지만 승차감이 웬만한 세단보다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 <laughs> 좋았어요. 괜찮아요. 예. 그리고 또 의자 높이도 굉장히 높아가지고, 예, 무릎, 저 2열도 그랬어요.
네, 운전하기도 편하고,
의자 높이 높여가지고, 예, 좋았습니다.
개방감도 좋고, 네, 너무 좋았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이제 PV5 가격표를 좀 꼼꼼하게 분석을 해볼 거고요. 그리고 이제 트림별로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저희가 살펴볼 거고, 그 다음에 가성비, 그리고 추천 옵션은 어떤 건지 저희가 명쾌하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네네. 음. 음. 네네네. 그리고 또 PV5 같은 경우는 또 패신저만 있는 게 아니라, 저는 패신저를 지금 하겠지만 카고도 있고 하잖아요.
네, 카고 같은 경우에는 뭐 택배라든지 뭐 그 수리 같은 거 하신다거나, 그 다음에 차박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그렇죠.
그죠? 그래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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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맞아요. 예. 여러 가지 용도로 쓰기 좋더라고요. 예.
그거를 이제 개조를 해서 여러 가지 용도로 쓰면 참 좋은 차고요.
어. 어.
카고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는 물류 운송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네네. 음. 그렇죠. 맞아. 예.
2인승입니다.
네네네.
그리고 이제 그 패신저 같은 경우에는 5인승이에요.
음. 5인승. 예.
요거는 이제 패밀리카로 쓰기에는 좀 부적합한데, 그냥 실내가 그냥 투박하기 때문에 승차감이 안 좋고 그런 게 아니라 실내가 투박해서 승객도 운송하고 짐도 좀 싣고 다니고 요런 용도로 쓰기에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예. 네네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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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예예예예.
그리고 이제 또 차를 사게 되면 짧게는 3년, 길게는 뭐 5년, 뭐 10년 이렇게 타잖아요.
네. 음. 음. 맞아요. 예.
그래서 이제 옵션 하나 잘못 선택하면 정말 길게는 10년 동안 후회할 수도 있어요.
음. 아, 그렇죠.
제가 15년 동안 후회하고 있는 사람도 봤어요.
예. <laughs> 뭘까?
<laughs> 그래서 PV5 고민하고 계신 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아이. 네. 네네네.
패신저 5인승 같은 경우는 5인승밖에 없어요.
네.
베이직하고 플러스 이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음. 음.
베이직이 하위 트림이고 4,540만 원부터 시작이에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상위 트림 플러스 요거는 4,820만 원부터 시작입니다.
음. 네네.
그리고 이제 요 PV5 패신저 같은 경우는 배터리가 하나예요.
네. 음. 음.
뭐 standard, long range 이런 게 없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보통은 다 그렇게 있는데.
네, 보통은 다 그렇게 있는데 요거는 패신저 같은 경우는 딱 배터리 용량이 하나입니다.
예. 음. 음.
71.2kW짜리예요.
네네네.
여기 이제 주행거리가 358km 나와요.
음.
자, 그리고 요즘 일 잘 안 풀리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경기 안 좋잖아요.
아니에요.
아니라고요?
저희 채널 구독 안 해서 그래요.
정말이요?
예, 요즘 장사 잘 안 되시는 분들, 그리고요, 내 주식만 안 오르시는 분들,
네. 많죠. 음.
많은 거야.
그리고 코인 아직 회복 못 하신 분들 저희 채널 구독 한번 해보세요.
아이, 지금 너무 많아요. 예. 예.
지금 저희 채널 구독하고 잘 나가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죠. 예. 음. 네네네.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손해볼 것도 없잖아요.
전혀 없죠. 예.
이렇게 좋은 정보도 받아볼 수가 있잖아요.
음. 그죠.
그러니까요, 구독 꼭 해주시고 그 다음에 좋아요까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좋아요.
그리고 이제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도 굉장히 많이 들어갔습니다.
네.
하이빔 보조. 하이빔 보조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네네.
하이빔 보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그 어두운 길 같은 경우 상향등 켜놓고 가는 경우 많잖아요.
음. 음. 음.
근데 반대편에서 차량이 오면 여기 알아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줘요.
음. 그죠. 예. 맞아요. 예.
그리고 앞에 차량이 있어도 알아서 이렇게 딱 내려줍니다.
예. 그러니까 상대방의 방해를 되지 않게 하이빔 조정해 주는 거죠.
네. 그래서 정말 어두운 길, 초행길 이런 데서 요 기능이 상당히 좋아요.
예. 음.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요거 같은 경우는 고속도로나 자동차 전용도로에서 굉장히 좋죠.
네. 네.
뭐 안전 구간이라든지 곡선로 있잖아요.
음. 네.
알아서 속도 줄여줍니다.
음.
그리고 이제 과속 카메라 나타나잖아요.
예.
그때도 알아서 속도를 낮춰줘요.
아, 난 그게 제일 좋던데.
이거 너무 좋아요.
<laughs> 네.
우리나라 사람한테 꼭 필요한 옵션이야.
<laughs> 아, 그러게요. 맞아요. 음.
이런 옵션이 없는 차만 타다가 카니발 딱 하는데 완전히 신세계인 거야.
예. <laughs> 아, 그래요? 어.
알아서 속도 딱딱 낮춰주니까 딱지 날아간 거 없죠?
그렇죠, 그렇죠. 아유, 없죠.
네, 정말 좋더라고요.
예. 네네네.
그 다음에 차로 유지 보조 2, 요것도 좋아요.
음. 그죠.
차로 유지 보조 1도 있고 2도 있는데, 요 차로 유지 보조 1하고 2 차이가 뭐냐면, 사거리에 차선이 없는 구간 있잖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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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잠깐 끊기죠.
차선이 없을 때도 앞차를 일정 구간 따라가요.
예. 음.
그래서 이제 굉장히 안정적으로 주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차로 이탈 방지 보조.
네.
요 같은 경우는 이제 차선을 얘가 인식을 하고, 만약에 방향 지시등 안 켜고 만약에 핸들을 돌리잖아요.
음.
차선 변경을 하려고 하잖아요.
아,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얘가 다시 조향을 해버려요.
어, 맞아, 맞아요.
다시 안쪽으로 집어넣어요.
예. 아, 싸워야 돼.
나가려고 하면 다시 조향 다시 돌려버리고.
음. 음.
그래서 오히려 또 이게 위험한 경우가 있어요.
예, 전 참고로 끄고 다닙니다.
아, 저도 참고로 끄고 다닙니다.
<laughs> 네네네.
요거는 좀 위험한 것 같아요.
아, 왜냐하면 앞에 진짜 긴박한 상황에 차가 대서 충돌할 때면 꺾어야 되는데 언제 그 방향지선을 언제 켜고 꺾어요, 그거를.
네네. 네네. 포카되는데 맞아요. 좀 위험한 경우가 좀 있어요.
예.
자, 그리고 이제 운전자 주의 경고.
네.
요거는 이제 전방 차량 출발 알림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요.
음.
요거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딱 좋은 그런 기능입니다.
아, 진짜 좋죠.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상당히 중요한 기능이에요.
예. 예. 아, 예예.
왜 그 신호대기하고 있을 때 앞차가 출발하면 요 기능이 있으면 앞차가 출발했다고 알림을 딱 해줍니다.
음. 네. 예. 알림이 딱 해줘. 맞아, 맞아. 해 줘요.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지체하지 않고 바로 출발할 수가 있는데, 요게 없는 차들은 꼭 쇼츠를 보고 있어요.
음. 그죠. 예. 예. <laughs>
그래서 앞차가 출발해도 안 가야 신호가 바뀌었는데도 보면은 요 기능이 없는 거예요.
예예예. 그 수입차 그렇죠. 예 예.
수입차가 좀 그래요.
네.
그래서 대부분 수입차가 가만히 서 있어요. 신호가 바뀌어도 계속 보고 있거든요.
아 <laughs> 네네. 예예.
그래서 요것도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음.
요게 이제 기본적으로
아유, 제일 많이 쓸모 있는 기능이지.
네.
예, 제공이 됩니다. 그 다음에 전후방 주차 거래 경고, 다중 충돌 방지 제동 시스템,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 타이어 공기압 경보 시스템, 소화기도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휠 같은 경우는 16인치가 제공이 되고 있고요. LED 주간 주행등, 헤드램프, 그 다음에 1열의 이중 접합 차음 글래스가 적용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실내를 살펴보게 되면 시트는 두 가지 색상 중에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아, 그러네요.
하나는 네이비, 하나는 네이비랑 그레이 섞은 거.
예. 아. 많이 바뀌긴 했다. 예전에는 기본으로 블랙 아니면 뭐 네이비, 그레이였는데 이제는 블랙이 인기가 없으니까 아니 아예 빠지네요, 그냥.
네. 블랙은 거의 빠지고 뭐 네이비 이렇게 너무 까만색은 좀 촌스럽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많이 바뀌었어요.
예.
예.
그리고 또 요즘엔 또 밝은색 선호 많이 하거든요.
맞아, 맞아.
그래서 요거를 좀 많이 선택하죠.
예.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클러스터가 7.5인치짜리예요.
아, 그러니까요.
요거 너무 코딱지만 하네 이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는데, 사실 이 PV5 같은 경우는 풀하우스가 적용이 되어 있잖아요.
그쵸, 그쵸. 예. 어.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센터에 굉장히 큰 화면이 있어요.
예. 음.
거기에 대부분의 차량에 대한 정보가 있고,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도 거기에 크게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나머지 차량에 대한 그런 핵심 정보 있죠. 여기서 다 확인할 수가 있어요. 뭐 차량 속도라든지 배터리 상태라든지 그런 것들은 이 클러스터에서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음. 음. 그냥 어디서 저 정도 크기가 차라리 더 나은 것 같아요. 더 크면 핸들 때문에 안 보이는 경우도 있는데 딱 적당한 크기인 것 같은데.
네, 네. 많이 걸려요. 네. 네, 그 안에 딱 들어가게 돼 있죠.
네. 음.
그리고 PV5 같은 경우는 수납 공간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네. 음.
여기가 지금 어디냐면 운전대 앞쪽에, 여기 이제 클러스터고요.
음.
여기 앞유리예요.
그러니까요.
그 사이에 요 수납 공간이 있어요.
네. 난 처음 봤어.
요게 크진 않지만 뭐 선글라스라든지 뭐 휴대폰 배터리 충전하는 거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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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잘한 소품들 딱 수납하기 딱 좋습니다.
네네네.
그리고 센터 fascia 하단 쪽에 요게 또 트레이가 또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1열 시트 하단에 요게 또 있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요.
그 숨은 공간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또 뒤트렁크도 있거든요.
네.
뒤트렁크 요 밑에도 하단에 여기 이렇게 수납 공간이 또 있어요.
네. 어. 야, 비상금 숨기기 좋겠다.
비상금을요?
<laughs>
여기에다 숨기면 제가 봤을 때 한 10억 이상은. 열선 시트가 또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운전석에 armrest도 있어요.
네.
이것도 별거 아니지만 팔걸이 요거 있으면 또 굉장히 편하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2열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그 접히거든요.
네. 음.
여기 이제 물론 턱은 지지만 평탄화는 안 이루어져요.
음. 안 되죠. 안 돼요.
예, 안 돼요. 하지만 큰 짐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실어 나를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이제 column식 기어가 적용이 되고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후방 모니터, 열선 핸들, 애프터블로우, 그 다음에 2열 에어벤트. <laughs> 아, 요거는 얘기 안 할 수가 없어요. <laughs> 왜요? 이거 아반떼 없잖아요.
<laughs> 그죠.
요거 없잖아요.
지금 생각해도 열받네.
아, <laughs> 여기 없으면 2열이 굉장히 덥거나 굉장히 춥거든요.
<laughs> 와, 진짜 미쳐요, 미쳐요. 네, 맞아요.
근데 PV5에는 요게 이제 또 기본적으로 <laughs> 적용이 돼요.
대박이야. 어떻게 2열 에어벤트를 안 줘.
아, 여기 이제 기본적으로 제공이 됩니다.
이게는 짜증나. 모던 등급에서도 기본으로 안 줘. 이게 어딨어 세상에.
네.
진짜 씨.
근데 아반떼에는 요즘에는 제공이 되죠, 기본적으로.
네, 모던에서 기본 제공이 돼요.
네.
근데 그냥 스마트는 제공 안 돼요. 제가 알기로는.
아, 그런가요?
그런 것 같아요.
아, 네. 그리고 이제 100W짜리 C타입 단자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우, 100와트.
초속 충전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요.
그리고 A 필러랑 B pillar 쪽에 어시스트 핸들이 있거든요.
네. 큼지막하더라고요.
이거 굉장히 커요.
<laughs> 편해, 편해.
그래서 요거 타고 내리기 굉장히 편합니다.
예.
요것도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요번에 처음 써봤는데 굉장히 좋더라고요.
네.
보통 차 탈 때 이런 거 잘 안 쓰잖아요.
그렇죠.
근데 요거 써보니까 얇지도 않고 큼지막하게 있어가지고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요. 특히 또 나이 들면 더 필요해요.
맞아요. 그 다음에 walk away lock. 차키 들고 이렇게 차랑 좀 멀어지게 되면 자동으로 차량이 잠기는 그런 기능이에요.
네. 근데 제가 지금 카니발에 저는 이걸 없다고 생각하는데 솔직히 저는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네.
이게 있는지 없는지 카니발에.
아니, 차키 들고 움직이면은 그럼 없는 거죠.
안 돼요, 안 돼요. 안 잠겨요. 그러겠죠?
그 다음에 12.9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여기에 들어가 있는데, 여기 이제 플레오스입니다.
아, 예. 그러니까 그래.
미래의 플레오스를 미리 저희가 이제 경험을 할 수가 있는 건데, 여기에 이제 내비게이션을 띄울 수가 있고요.
예. 네.
여기서 모든 제어를 해요. 에어컨도 켜고 히터도 켜고 뭐 이렇게 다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전에는 저희가 이제 내비게이션을 보더라도 굉장히 조그만 화면에서 봤잖아요. 이 화면 전체에서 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
예, 그래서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정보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가 이제 그 기본적인 옵션들이 베이직에 어떤 것들이 들어가 있는지 살펴봤는데, 가성비 옵션을 찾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죠.
가성비.
지금 기본 옵션으로는 가성비 옵션으로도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좀 부족하죠.
예.
여기에 이제 뭐 통풍 시트라든지 power tailgate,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카니발에도 달려있는 power sliding door가 있어요.
그죠. 맞아. 네. 그죠. 아, 그거 무조건 있어야죠.
근데 기본은 아니거든요.
네.
이게 power sliding door도 빠져 있어요.
아, 나 몰랐네, 이거.
그래서 이제 그런 옵션들을 넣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요즘에 차키 안 가지고 다니잖아요.
아. 네네네. 그쵸. 예.
다 디지털 키잖아요.
그럼 또 뒤집기 있어야겠네.
핸드폰에 키를 넣고 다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런 옵션들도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까지 넣으려면 몇 가지 옵션을 추가해 주셔야 되는데, 첫 번째로 convenience.
야, 그러면 좀 많이 들어가겠는데. 네. 네.
Convenience에 어떤 게 들어가 있냐? 바로 1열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2열 flush glass, 전자식 룸미러, 그리고 하이패스도 들어가요.
네. 요것도 있어야 되죠.
예, 그 다음에 레인 센서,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어 있는데, 그래서 이제 그 1열 통풍 시트를 위해서라도 이 convenience는 꼭 선택을 해 주셔야 됩니다.
예. 네. 네. 예예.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파워 도어예요.
아, 이거는 일단 기본으로 제공될 줄 알았다.
나도 기본적으로 제공을 해줄 줄 알았는데 이 슬라이딩 도어가 기본에는 빠져 있어요.
아. 예. 이건 무조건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파워 도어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예.
여기에 뭐가 들어가냐? power sliding door.
그쵸. 예, 옆에.
요 2열 도어가 자동으로 이렇게 열리는 거, 그게 들어가고요.
예. 그쵸. 예. 예.
그 다음에 power tailgate, 요것도 여기에 있어요.
아이고, 야, 이건 무조건 넣어야 되겠다.
무조건 해야 돼요. 파워도 무조건 넣어야 돼요.
무조건 넣어야 되겠다.
예, 요거 무조건 넣어 주셔야 됩니다.
무조건 넣어야 돼. 예. 이건 필수 옵션이다. 필수 옵션.
네네.
예.
그 다음에 스마트 커넥트.
네.
뭐야, 이것도 있어야 되네?
요게 디지털 키. 요거 때문에 이 스마트 커넥트를 웬만하면 좀 넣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엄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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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스마트폰 무선 충전도 있는데?
스마트폰 무선 충전도 여기 보이는데, 사실 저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보다는 이 디지털 키 때문에.
와. 네. 음. 음.
근데 간혹 어떤 분들은 아, 그냥 키 가지고 다니면 되지.
그러니까. 네. 근데 요즘에는 좀 <laughs> 그죠?
근데 이거 한번 써보면 키 못 가지고 다녀요.
그러니까요.
주머니가 두꺼워지고 불편하단 말이에요.
예. 아, 진짜. 지금까지 지금 다 들어가 있는데 옵션을 다 선택해야 되네.
예, 그래서 요 스마트 커넥트까지 좀 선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모니터링. 아, 모니터링은 왜 필요하냐?
야. 예.
요게 승합차잖아요.
네, 맞아요.
뒤쪽이 좀 잘 안 보일 수가 있어요.
예. 예예예예.
그리고 이제 특히나 뭐 밤이나 아니면 비 오는 밤, 그때는 진짜 안 보이거든요.
음. 그렇죠. 아, 그리고요.
예.
이제 웬만한 차들 다 서라운드 모니터가 있기 때문에요. 이거 없는 차 운전하려고 그러면 헤매, 헤매.
힘들어. 맞아요.
예.
요거만 보고 주차를 할 수도 있거든요.
예. 예, 맞아요.
특히 어두운 밤에는 더 안 보이거든요.
아, 그렇죠. 그죠. 맞아요. 예.
그리고 이게 또 차가 크잖아요.
안 돼요. 승합차는 특히 안 돼.
그래서 요 모니터링도 반드시 들어가줘야 됩니다.
음.
이 모니터링 중에서도 요 surround view 모니터, 요거 때문에라도 모니터링을 꼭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네. 네, 맞아요. 예. 음. 네네네.
그리고 이제 후측방 모니터도 들어가 있는데, 저는 사실 그렇게 요거는 유용하다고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음. 네. 음. 저는 많이 쓰긴 하는데. 예.
그래요?
네.
그 다음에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측방 주차 거리 경고, 요런 것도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예. 야, 그런데 지금까지 보니까 옵션들에 한두 개씩 꼭 넣어야 되는 옵션을 포함시켜 놔 갖고 <laughs> 무조건 선택을 해야 되겠는데 지금요?
네네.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이제 가성비 옵션은 요렇게 베이직의 4가지 옵션 요 정도 넣어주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아. 예예.
이렇게 좋은 차를 할인받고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
모토다이렉트. <laughs>
자, 이번에는 저희가 이제 상위 트림 플러스를 살펴볼 텐데요.
네. 예.
기본적으로 베이직에 들어간 그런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고요.
음. 예예예.
거기에 몇 가지 옵션이 더 추가가 돼 있어요.
음.
첫 번째로 실내 V2L 콘센트, 요게 들어가 있습니다.
음. 그죠. 예.
그 다음에 실외 V2L 커넥터, 요것도 기본적으로 적용이 돼요.
어유, 당연히 있어야죠. 예. 네네.
그리고 이제 휠 같은 경우에는 베이직이랑 조금 틀리죠.
네. 모양이 바뀌었네.
네, 모양만 바뀌었습니다. 그냥 16인치 휠입니다.
예예예.
그리고 인테리어 같은 경우도 한 가지를 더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음.
아까 기본에는 요 네이비 있었고요, 네이비 그레이 있었고요.
네. 그죠. 네.
그리고 여기에서는 브라운까지 요 셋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브라운. 음. 그러게요. 네.
저는 브라운은 선택 안 할 것 같은데 요 네이비 그레이가 제일 이쁘지 않을까요?
음. 거의 대부분 네이비 그레이가 제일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요 밝은 색상이 있어가지고 저는 요 네이비 그레이가 좀 이쁜 것 같아요.
예. 네.
그리고 이제 전자식 룸미러도 기본적으로 제공이 돼요. 베이직 같은 경우는 요게 이제 기본으로 제공이 되진 않았거든요.
네네.
하지만 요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1열 통풍 시트, 아까 기본이 아니었잖아요.
음. 그죠.
요 옵션을 넣었잖아요.
예예예. 네네네.
하지만 이제 플러스 모델에서는 요게 이제 기본적으로 제공이 돼요.
네. 이게 기본.
그리고 플러스에서는 2열의 열선 시트 있죠.
음.
드디어 2열 할 때 좀 배려를 해주네, 살짝이라도.
2열에 네, 맞습니다.
예.
2열에 열선 시트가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파워 테일게이트, 요게 기본으로 제공이 돼요.
그쵸. 예. 예. 그러니까. 예.
근데 power sliding door는 없습니다.
네.
여기 기본적으로 제공이 안 돼요.
아까 파워 도어라는 그 옵션에 들어간 게 아니에요, 여기는?
네.
아예?
아니에요.
아, 그래요?
요 파워 테일게이트만 있어요.
잘 봐야 되겠다, 그럼 이거 옵션 설정할 때.
Power sliding door 요거는 없어요. 지금 요건 기본 제공이 아니에요.
네네. 그래요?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릴 거지만 옵션을 선택을 해 주셔야 돼요.
예예예. 요 부분이 제일 중요하겠다, 지금.
예, 간혹 헷갈릴 수가 있어요.
예.
요거 있으니까 당연히 저것도 있겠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 그래서 저희 영상을 잘 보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예.
그냥 지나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10년 넘게 후회한다니까요.
<laughs> 아, 이제 상상도 안 간다.
볼 때마다 이게 스트레스 받아요.
<laughs> 저기를 만약에 슬라이드 도어가 아니면 좀 어떡하네요.
10년 넘게. 네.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플러스 트림을 한번 살펴봤는데, 플러스에 저희가 그 필요한 옵션 있잖아요.
네. 네네네.
많이 쓰는 옵션, 인기 있는 옵션, 그게 다 들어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아, 좀 의외예요. 지금 보면서.
그래서 이제 플러스를 선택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추천해드리는 몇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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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아까 말씀드렸던 power sliding door 있죠?
네.
그게 기본적으로 제공이 안 돼요.
예.
아까도 베이직에서 요 파워 도어를 넣었었잖아요.
그렇죠.
이 플러스에서도 파워 도어를 넣어 주셔야 됩니다.
예. 예. 아.
그래서 이제 그 power sliding door가 들어가요.
네.
그래요.
아.
근데 아까 베이직에서는 이 파워 도어를 선택하게 되면 power sliding door랑 power tailgate가 두 개가 들어갔던 거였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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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예.
근데 이 플러스에서 파워 도어를 선택하게 되면 power sliding door 여기 하나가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러게.
그래서 파워 도어를 꼭 선택을 해 주셔야 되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스마트 커넥트.
네.
요것도 기본적으로 제공이 안 돼요. 스마트폰 무선 충전. 요거 당연히 들어가 있을 줄 알았죠.
아니, 플러스에 그냥 다 들어가주면 되지.
나도 플러스에 들어가 있을 줄 알았어. 근데 없어요.
그러니까요. 예, 너무하다.
그래서 스마트 커넥트도 꼭 선택을 해주시고요.
예.
그 다음에 모니터링.
네.
Surround view도 아까 기본적으로 제공이 될 줄 알았는데 요것도 빠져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surround view 모니터 때문에 요 모니터링을 좀 선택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모니터링에는 후측방 모니터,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후방 주차거리 경보 요게 들어가 있어요.
예. 맞네. 예. 예예.
그래서 요 모니터링도 요 surround view 모니터 때문에 꼭 선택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음. 네.
그렇게 되면 이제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요 파워 도어랑 그 다음에 스마트 커넥트, 그 다음에 모니터링 요 정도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아휴, 그냥 안전 옵션인 드라이브 와이즈도 그냥 55만 원인데 선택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떤 거요? 드라이브 와이즈요?
네.
아, 그럴까요?
55만 원인데 뭘.
그러면은 아까 가성비 차량이랑 금액 차이가 그렇게 크게 나진 않습니다, 사실.
<laughs> 아니, 없어요. 네, 그러니까요. 솔직히 그래요.
네, 그래서 그냥 편하게 요 플러스 오셔가지고 옵션 이렇게 좀 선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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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다 선택해요, 그냥.
네, 그리고 이제 또 간혹 브라운 시트를 브라운 색상으로 선택하고 싶으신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럼 이제 플러스.
네, 그래서 그냥 플러스로 오셔가지고 요 세 가지 옵션, 그 다음에 이제 뭐 가능하다면 요 드라이브 와이즈까지 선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어. 네, 그죠. 예. 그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PV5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네.
정말 여러분들이 PV를 선택할 때 후회하지 않도록 여러분 취향에 맞춰서 옵션을 잘 선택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그 다음에 구독 부탁드리고요.
네.
그 다음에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다음에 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